예.
보통 보시면 이쪽으로 많이 가시더라고요.
예.
여기 화장실 저쪽을 확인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이쪽에.
네, 이쪽이랑 저쪽을 많이 확인하시더라고요.
여기 항상 하던 데가 이쪽에 있어요.
저도 보통 여기서 다 하시더라고요.
이쪽에서요?
네, 연결돼 있대요. 여기서부터 저희 주방까지 다 연결돼 있나 봅니다.
길이 많아. 길이 많은데요?
아, 맞아요?
네.
안 보인다고요?
내시경 보면 그냥 속이 꽉 차서 안 보여.
네.
여기 이 라인 있잖아요.
네네.
밑에를 보고 싶어요.
네.
쉽게 해서 지하죠, 지하.
네.
씨유를 지나서 예, 예. 일이 나갔다고요? 그러면 이쪽에가 하수구, 하수구 맨홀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결국에. 문제는 저 안쪽에서 여기까지 뚫는 건 뚫을 수가 있는데, 저, 아, 저 바깥에까지 그게 물이 빠져나가는 거를 확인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이게 이 정도면. 배관이 안쪽에가, 배관이 지금 뭐 그렇게 큰 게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작아요, 그런 건. 예, 그게 문제가 계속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쪽에서 집어이면 그쪽으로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가운, 앞쪽에다가 하수구 맨홀 하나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잡아 당기게끔 해야 저기 청소가 깨끗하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안쪽에서 밀어야 된다는 얘기가 돼요, 결국에. 근데 너무 자주 막힌다고 그러니까요, 문제는. 그렇게 하니까.
지금 벌써 일 년도 안 됐는데 세, 세 번 했어요.
이쪽에 구멍 있네? 응?
따랐어. 일이 나와버려?
네.
봐봐, 그쪽에 지나가는지.
올라왔어요.
네.
여기도 노란 기름이 올라와요, 저쪽도.
기름이 올라오잖아. 예. 기름이 많이 올라와.
여기 많이 올라왔어요.
빠져나가야 돼, 좀.
네네.
나가요?
조금씩이요.
이게 역류하는 건가요?
예, 기름이 엄청난데요?
이게 물이 세니까 올라오는 거예요.
네.
기름이 많아요.
맞아요.
이렇게 노란 물이 다 지금.
아, 해결될 것 같습니까, 사장님?
일단 해봐야죠.
네.
어, 왜 여기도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엄청 올라왔는데. 와, 여기도
넘치네.
엄청 가요.
기름이 엄청났네? 저 나가는 거 아니야?
기름이 많이 굳어서 안 나가는 거야. 조금 빠졌어요. 빠져.
좀 꺼. 물만 빠져나가면 또 다시 하면 돼.
완전 그림인데요, 미술 그림.
해볼까? 더 해? 더 빠져?
지금 이제 계속 나가잖아요.
어, 기름이 너무 많네 이거.
천천히.
너무 많아서 안에가 지금 천천히
네.
저렇게
내려가는 거야, 물이 자체가.
아.
저기 보시면 덩어리 같은 게 녹은 거예요.
이, 이런 게 다, 다 기름이에요, 이게.
아, 그러면 이 사람들이 다 못 뚫고 왔구나.
저, 전에 이렇게 작업을 안 했어요?
예, 안 했습니다.
처음 하신 거예요?
뭐 이상한 들 같은 건가?
아, 샤프트에
왜냐하면 작업 자체가 지금 내가 보기에 거기 작업을 일반 작업을 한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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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기름 덩어리가 다 뽑혀 올라.
네.
지금 물 나가잖아, 여기서. 이, 이 상태에서 물을 좀 틀어주면 이제 올라왔다가 또 빠져나갔다 그래.
네.
이게 다 기름이잖아, 지금.
네. 아.
이렇게 지금 물 나가고 다시 기름이 쌓이고 그러는 거예요.
아.
와, 여기 기름 엄청 많네.
그래.
이때까지 이런 덩어리가 나온 적이 없었습니다.
저 봐보세요. 조심, 조심해야지.
지금 이 기계가 돌리는 거하고 이건 달라.
네.
이 금액도 틀리고. 사장님이 너무 얘기를 해서 내가 그냥 아 그런 것 같다 그랬는데 다 기름이잖아 지금.
네. 네.
이게 그냥 흘러나가야 된다고요.
네.
근데 기름이 많아. 음. 이렇게.
제가 여기 온 지 일 년이 안 됐거든요.
일 년에서 네 번 했으면 엄청 뚫는 거죠.
그러면은 그분들이 이때 대충 했던 건가요?
이런 작업을 안 했으면 그럴 거예요.
아, 저 이게 구 년 빵집이 구 년을 했거든요. 이 건물에서.
그리고 지금 뚫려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뚫어지고 있는 거예요?
물이 지금 내려가는데 천천히 내려가요.
네.
쫙 빠져야 되는데 안 나가잖아, 지금.
네.
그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나가다가도 저 기름에 의해서 막혀버려요.
네. 네.
저 배관 자체가 작으면.
네. 네.
지금 보면 물이 이렇게 쫙 나가잖아요, 지금.
네.
그러니까 이게 기름이 안쪽에서부터 계속 있어가지고 안 나가는 거예요.
네. 내가 봤을 때 이거 빵 찌꺼기 계속 쌓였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이렇게 기름이 막혀서 몇 달 사이에 이렇게 되진 않잖아요.
그렇죠.
기름? 아니 근데 거품이야 다. 어? 대부분이 거품이야. 기름은 이렇게 덩어리가 있는데 기름 자체가 물 나가지.
네, 잘 나가요.
확실히 저희 쪽도 올라오긴 올라옵니다.
네.
저희 쪽도 올라오긴 올라와요.
나간다 나가. 됐어. 빠져나갔다. 그런데 또 다시 막혀. 기름이 오르락 내리락해.
또 올라오고 올라오고.
걔도 많이 깨끗해졌네.
네?
많이 깨끗해졌어.
네.
물이. 나간다. 물이 빠져나가 이제.
어, 드디어. 어우. 확실히 장비가 좋아야 되네요.
예. 잘 나가죠?
네.
예. 그쪽에 어때요?
막 나갔어요.
다 나갔죠? 이 상태에서 한번 빼볼게요.
네.
거의 삼십 미터 잡아야 돼요.
확실히 제가 봐도 다르긴 합니다. 이거는 확실히 달라요. 차, 차로 하는 건 저도 처음 봤거든요.
보세요.
네.
저 깨끗하네 지금은. 그죠?
네.
기름이 없-, 지금 없어졌잖아요 다.
네.
여기 지나도. 아, 부속이 많네. 예?
네.
부속이 많아.
어.
가면서.
야, 그래도 엄청 많이 뚫렸는데요?
예?
저번에는 안 뚫렸어.
제가 아는 게 확 보면 저는 그 전문가 아니지만 확 봐도 아는 게 저만큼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런 전염원이 안 나왔어요, 지금까지.
그런데 얘가 지금 중요한 거는 물이 계속 고여요.
네. 네, 그렇다더라고요, 뭐.
그러니까 물이 배관에 계속 고이니까 더 빨리 막히는 거예요.
네. 네. 음.
청소하실 때 물을 많이 틀어주셔야 돼요.
어, 계속 잠겨있네. 잠겨있기를. 기름 있으면 주위가 빨개지거나 약간 노랗게 바뀌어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게 지금 거의 없어요. 작업을 여러 번 했잖아요. 그,
해봐도 딱 봐도 아는 게 이런 게 안 나왔다니까요, 저는.
예, 그런데 중요한 거는 물 자체가 너무 많이 잠겨있네.
네.
배관이 위에가 하나도 안 보여요.
뚫은 사람들은.
어, 끝에 보인다.
네? 안 깨지지 않.
연결된대.
그래야 물이 내려가면서 튀겨가지고.
어, 어. 아니, 그럼. 그리고 안에 그거를 좀 보게. 물이 잘 흘러가나 보게. 물 나가죠, 지금 이제.
네, 네.
그러니까 아까 그거는 쉽게 그냥,
아, 이제 이해했습니다.
예.
왜, 왜 소방차들이 소화전 근처에 차를 대는지.
예.
그 차들 또 많이 들어가도 결국엔 다 쓴단 소리잖아요.
지금 물, 물 잘 나가잖아요.
어.
한 번만 더 최대한 집어이고 빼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잘 나가.
아, 감사합니다.
예, 이제 보이잖아요. 저기, 저 보이죠?
저런 게 나와요. 네.
깨끗하네.
그죠? 네.
무, 물이 맑아져서 보이는 거예요.
네. 어.
그죠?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안 좋다는 거예요, 지금.
네.
그런데 끝에 가면 배관이 보인다는 거죠.
네. 아.
끝에는.
네.
그, 그러니까 거기 넘어서까지 뚫어진 거예요.
음.
이해가시죠?
처음으로 그래 뚫린 것 같습니다. 그때는 항상 다 못 뚫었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그러니까 이게 내시경이 안 들어가는 데까지 다 뚫는 거예요.
네.
한 십 미터 이상 뚫어진 거죠.
음. 아, 그리고 저까지를 다 못 뚫었네요, 지금까지.
그렇죠. 그게 뚫어지질 않는다니까요.
하긴 그 기계로는 하면은.
예.
와, 이렇게나 나올 줄은 몰랐네.
지금 이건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 이거는 저 속에서 녹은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어.
안쪽에서 다 저기 뚫려지면서 계속 막히니까 부셔서 흘러나간 거예요.
네. 네.
쓰레기 봉투, 쓰레기 봉투. 나나, 나도. 어, 잠깐만 있어봐. 응, 됐어. 처음에는 이게 거의 안 들어갔어요.
네.
근데 지금은 자연스럽게 들어가요.
음. 아, 아, 좀, 아, 들어가.
안, 앞에가 기름들이 쌓이면 안 들어가요.
네.
천천히 들어간다고요. 오케이, 나간다, 나간다. 예, 됐어. 잘 나가. 어.
아, 좀 이제. 저는 끝나면은 이상한 마늘 냄새밖에 안 납니다.
어.
네. 마늘, 마늘에 기름 볶아 들어간 냄새.
자.
그래도 결국 냄새들이 돈 벌게 해주니까요.
자. 근데 이게 그 아까 얘기했다시피 길이가 긴 데다가 이제 물소리 나네.
네. 네. 네?
물소리 나죠.
네.
물소리 내려간 소리예요.
네네.
물이 쫙 빠지는 소리예요.
어.
지금 소리가.
어, 이 소리는 못 들어봤어.
아, 그러니까 빠져나간 소리예요.
음.
예.
아, 이거.
그러면 이거를 이제 여기 지금 근데 중요한 거는 물이 계속 고여 있어요. 예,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배관은 깨끗해요. 카메라는 들어가는 데까지는 이상 없어요. 예, 잘 됐어. 고압이라고 하는 거는 배관을 완전히 깨끗하게 시-, 저기 씻어내는 거기 때문에 금방 막히면 안 돼요.
음.
배관 자체가 완전히 잘못돼 갖고 이렇게 물이 고, 고여 있어 가지고 아예 안 나가는 경우도 있긴 해요.
네. 네. 네.
그런데 배관을 깨끗하게 했는데 금방 막히진 않죠, 대부분.
음. 수고하셨습니다.
예, 물을 저 아까 튼다 그랬잖아요.
예.
그냥 트는 게 아니라 물을 큰 그릇에다가 물을 받은 상태에서 부어야 돼.
네. 네.
쫙 흘러나가요.
음, 알겠습니다. 이렇게 모아놓고 취합해서.
예, 예. 아, 좋았어. 잘 사용하시고요.
네. 네.
그리고 혹시라도 이상 있으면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조심하세요.